인하대부터 서울과기대입니다. 인하대 논술 반영 방법이 바뀌었고요. 가군에 106명 선발했던 것이 438명으로 늘어 선발을 했고 나다군 모집 인원이 줄었습니다. 아주대는 수시에서 지정 과목이 폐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확통이나 스탐을 해도 자연계학과 지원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고, 한국항공대는 정시 과탐 가산점을 신설했습니다. 한양대 에리카는 정시에 수능 등급별 점수차가 0.5점, 1점밖에 나지 않아서 한 4등급, 5등급 학생도 다른 과목이 좋으면 합격할 수 있는 구조인데 등급 간 점수차를 많이 벌렸어요. 그러니까 낮은 등급대 학생을 좀 받기 부담스러워서 점수차를 벌린 것 같습니다. 국민대 교과 전형 190명 늘렸습니다. 그러면서 수능 정시를 200명 정도 줄였고요. 수능 반영 비율은 인문은 4312, 자연은 3412로 바꿨고 자유전공은 AB형, 미래융합은 ABC형으로 분리 선발했습니다. A형은 인문, B군은 자연, C는 예체능 같죠? 숭실대도 변화가 좀 많아요. 서류 100전형을 신설했습니다. 면접 전형에서 정원을 좀 떼왔죠. 그리고 지정과목 폐지하고 논술 최저를 합 5에서 합 6으로 내렸고 논술 영향력을 좀 더 키웠습니다. 그리고 나군 99명을 295명으로 늘렸고 가군을 좀 줄였어요. 이게 가군 입시 결과 떨어지고 나군 입시 결과가 좀 올라가니까 이렇게 바꾼 것 같고, 에리카와 반대로 영어 등급 간 점수차를 좀 줄였습니다. 약간 영어 등급 낮은 학생도 좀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세종대 논술 반영 비율을 높였고요. 다군 진입했습니다. 자유전공 40명 신규 선발하고 그 외학과 총 94명 선발합니다. 단국대 죽전보단 천안 쪽 변화가 많은데 천안 쪽에 의예 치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대 정원이 원복되면서 천안 캠퍼스에 논술 폐지했고 지역 메디 바이오 인재도 정시에 폐지를 했습니다. 논술 영향력 높였고 죽전 논술에서 무전공 선발로 사회계열 20명, 공학계열 58명 선발하고 교과 100에서 출결을 반영합니다. 성신여대 진로 선택 과목을 교과에서 3개 반영했던 것을 4개로 반영하고요. 종합 줄이고 교과를 늘렸습니다. 웃기죠? 2027 전형이 2028 전이기 때문에 고교학점제 2028에 준해서 뭔가 전형이 바뀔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많이 했잖아요. 그럼 내신이 변별력 떨어지니까 교과가 줄거나 교과에서 면접이 들어가거나 그러면서 종합이 늘 것이다 그랬는데 지금까지 보신 대학 중에서 종합 는 대학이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교과가 많이 늘고요. 교과에 면접 들어가는 대학이 지금 하나도 안 보이죠? 출결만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서울과기대 무전공 학종 15명 신설합니다.